지방자치를 통해서 우리 사회의 새로운 비전을 만들, 제, 비전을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다.
음.
응? 좋은 경기도, 좋은 서울시가 좋은 대한민국을 만, 만드는 그 가장 중요한 그, 저,
음. 음.
이, 뭐 동력이 될 수 있다. 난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핵심적인 내 가치는 어, 사람 중심 그리고 시민 중심의 어, 자치행정의 좋은 모델을 내가 부천시장에서 이미 그 성취했고 그것을 경기도라는 그 규모와 잠재력에 있어서 어, 가장 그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위치를 점하고 있는 경기도를 통해서 우리 사회의 공동체로서의 좋은 모델 그리고 그 국가 경쟁력의 그 강화라는 그런 두 가지를 같이 만들 수 있지 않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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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군요. 네.
대선 개입에 대해서 정당한 어, 국정 책임자로서 태도를 안, 대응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저 퇴진 요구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우리 적어도 민주당 차원에서는 뭐 퇴진을 요구하고 있진 않죠.
음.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저는 많은 국민들도 퇴진을 지금 요구하는 수준 아니다.
네, 그렇죠. 퇴진까지는 아니고.
그러나 분명히 불과 일 년 전에 경제민주화, 복지 확대, 그리고 국민 대통합이라는 음.
음. 음. 그렇죠.
것들이 지금 다 반쪽 나거나 없던 얘기가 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난 명확하게 경고 카드로서 옐로 카드를 우리 국민들이 쓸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레드 카드는 아니지만 옐로 카드, 특히 경제민주화의 포기, 사회복지 약속의 그 복지공약 파기, 그리고 국민 대통합에 대한 어, 그, 좀 완전히 그 반대로 국민을 분열시키고 갈등하게 하는 그러한 통치 행태에 대해서 어, 국민들의 심판, 경고적 심판이 있을 거다.
음. 카드는 충분히 복지 공약 하기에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레드 카드가 아닌 옐로우 카드가
음.
등장할 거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안녕들 하십니까 하는 음, 그 우리 젊은이들의 자기 성찰적인 그 문제 제기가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저는 어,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이 안녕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저는 안녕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길이 위로부터의 변화, 중앙 권력을 통한, 그러니까 집권에서 만드는 변화도 있지만 그에 못지않게 밑으로부터의 변화, 생활 현장으로부터의 변화가
음. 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음.
안녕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물론 우리는 지금 박근혜 일 년이 안녕치 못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보는 입장이지만 결국 안녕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경쟁이 중앙권력 대 지방자치의 음.
그렇죠.
경쟁일 수 있다.
음,
박원순이 좋은, 그러니까 좋은 겨, 어, 서울을 만들고 원혜영이가 저 좋은 경기도를 만들고 음.
네. 좋은 경기도.
또 원혜영과 김상곤이 힘을 합쳐서 좋은 경기교육을 만들면 대한민국이 안녕해질 수 있다.
음, 음,
저는 그 경쟁에 에, 본격적인 경쟁을 지금 할 때가 됐다.
아,
그리고 그 싹이 박원순 시장, 김상곤 교육감한테서 지금 돋아나고 있는데 이걸 잘 키우는 게 필요하다.
네,
에, 저처럼 그런 점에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혁신기업을 창업했고 또, 어, 이름 없는 도시 부천을 음.
네. 그렇죠. 네, 네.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문화도시로 창조한 그런, 어, 이 혁신적인 경험과 성과가 있는 사람이, 어, 경기도를, 어, 바꾸는 데 나서는 것은 의미가 있다.
음,
그렇게 해서 박원순, 어, 김상곤, 원혜영, 또 송영길 벨트를 가지고 시민들에게 우리가 수도권을 바꿀 수 있다.
음,
이런 사람들이 수도권의 자치를 책임지면 좋은 수도권을 만들 수 있고 그걸 기반으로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다.
음.
이런 비전을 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나서기로 했습니다.
그렇군요. 경쟁력이 좀 약간.
어, 네, 어, 제가 지금 뭐 후발주자니까 열심히 이제 추격을 해야죠.
네.
뭐 현재, 어, 일정한 격차가 있는 거는 다 이제 인정하는 사실이고요.
음, 음,
어, 다만 선거는 궁극적으로 시대 정신의 어느 세력, 어느 인물이 부합하느냐의 여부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봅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기성의 인지도, 어, 못지않게 그 후보가 갖고 있는 저 잠재력, 그것이, 어, 시대가 요구하는, 사회적 요구하는 비전과 일치하느냐, 그런 비전을 갖고 있느냐에 그 달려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 제가, 어, 혁신기업의 창업자로 또, 어, 문화도시의 창조자로서의 어떤 성과는, 어, 제가 정치인 중에 유일하게 갖고 있는 성과이기 때문에 그걸 시민들이, 어, 선택의 중요한 재료로 판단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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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